와, 꽃님들 안녕하세요.
해놓고
<laughs> 오늘은 박여사가 상주에 떴습니다.
대신에 지금 현재 저게 수국 나무는 지금 되는 것은 몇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안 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용성의 언니, 형부, 또 우리 친구 카페, 오르대 카페 또 친구, 또 우리 또 동생 한차 타고 지금 상주에 요 수국만 전문으로 수국만 전문으로 한다고 어 해서 아이고 우리 용성 언니가 가자고 수국 보러 가자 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야, 수국을 이렇게 애목대로 해서 이렇게 키우고 계시네요.
이거 가지고 가로수가 한 군데도 없잖아요. 이 수국으로 수국 나무 수국으로 그냥 가로수 어, 나무 수국으로 가로수를 만드는 예를 들어서 옛날에 지리에 뭐 벌만 가지고 하는 세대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나오니까 나오는데 됐어요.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데 올해 나한테는 막아야 돼. 나무는 올해는 노래가 있고 내년 내후년쯤 해가지고 나무를 있고 이거는 내후년쯤만 되면 이거는
이야, 수국이 막 키가 제 키보다 더 큽니다.
또 이거 이만큼 이걸 갖다가
애목대로 해갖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키우시는 어, 이런 농장에 지금 왔습니다. 어, 이따 봐서 사장님 말씀 좀 들어볼게요. 보니까 이 떡갈잎 수국, 떡갈잎 수국, 뭐 에나벨 수국, 엔드레스 썸머, 뭐 목수국, 나무수국, 어, 품종도 어마어마하고요.
그러니까 저분이 다 저들은 해가지고 해보면 또 나, 나, 나 이제 하루
지금도 요런, 요런 애들도 지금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내가 이제 하루 이십 년 그러면 이래야 이걸 갖다가 이래서 아니라도 사장님이 귀한 일을 하고 귀한 일을 귀한 일을 하고 있는데 하자마자 성공 못 하잖아요. 성공하려고 하면 삼 년도 걸리고 오 년도 걸리고 십 년도 걸리잖아요. 성공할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십 년도 더 살고.
사장님, 지금 여기 상주인데, 상주인데 내가 이제 우리 구독자 언니, 어, 형부, 뭐 우리 친구 다 같이 이렇게 왔는데 수국이 이렇게 키가 크게 이렇게 애목대로 해서 이렇게 키우세요, 사장님.
예, 예, 예. 예.
어, 사장님 어떻게 이렇게 키우게 됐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울농원의, 한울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천상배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독자분이 오셔가지고 유튜브 하신다 해가지고, 예, 찍어드리죠.
네.
저들 어, 저들은 몇 년 전부터 수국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정말로 저 가로수처럼 저 바깥에 조경수처럼 큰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 예, 올해 봄에 이렇게 지주를 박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건데, 예, 저들 집에 수국은 종류가 많은데 이 나무 수국 외에는 이거는 전부 나무 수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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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무 수국 외에는 이렇게 만들기 어려운데 나무 수국은 저 바깥에 있는 가로수 뭐 벚나무나 단풍나무처럼 이거를 최소한 한 일 미터 오십, 일 미터 칠십까지는 똑바로 한 가지를 만들고 그 위에서 이렇게 가지가 많이 벌어서 꽃이 피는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 예, 조성한 겁니다.
예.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래 가지고가 이제 앞으로 한 이, 삼 년 후에 이제 넓혀가지고 나무, 나무 굵기를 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짜리 되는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 다음에 옮기 심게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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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면 지금도 이렇게 꽃이 지금 핑크물로 들었잖아요.
예.
봄 되면 사장님 어마어마하겠다.
봄에는 꽃이 피는 게 아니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피가 있는 겁니다.
예.
수국은.
아, 그러니까 저기 봄이 아니라 오, 이 수국은 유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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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여름으로 들어가네. 초여름. 초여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아, 그럼 사장님, 우리 또 수국 매니아들도 많고, 뭐, 또 카페에다 심어도 좋고 한데, 요거 판매도 하시는 거죠?
아닙니다. 지금 현재는 이 나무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큰 나무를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이거 밑에 이제 기초 작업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직은?
이제 이어서 몇 년 길러 가지고 넓혀 가지고 넓게 심어서 이제 나무를, 나무를 제대로 된 나무를 만드는 겁니다.
아, 그럼 지금, 음, 예, 예. 아, 나무로 판매.
예.
지금은 이제 판매하는 건 없고, 어,
예. 지금 현재는 이제 묘목들 집 사무실에 있고, 예.
몇 명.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 유월 달에 이제 초여름에 온다. 그때는 판매한 게 있을까요?
어, 아니, 저들은 묘목은 포트 화분에 들어있는 거 외에는 없습니다.
아, 묘묘.
이걸 캐가지고 파는 건 아직도 몇 년 후에 팔게 되는 겁니다.
어, 묘묘 화분에 들은 건 판매가 되고, 어, 요런 거는 이제 더 키워가지고 판매한다.
예. 예.
아, 상주의 하늘, 한율, 한, 한울 농원.
한울농원입니다. 농원. 예.
예, 아이고, 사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은 이제 요런 애들은 판매하는 게 없고 나무로 이제 더 키워서 판매를 할 거고요. 모종은 있다고 합니다. 포트에 들어있는 모종은 판매가 지금도 가능하고 또 뭐 여름에 와도 모종은 판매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어, 요런 나무는 이제 더 나무로 키워서 나무로 더 키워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고요. 어, 상주의 한울 농원임, 농원입니다. 아, 수국에 관심 있고 우리 여기 가까이 또 상주 가까이 사시는 분들 뭐 코앞 가까워도 이렇게 광고 이렇게 홍보 안 하면 몰라요. 가까워도 등잔 밑이 어둡다. 가까워도 몰라요. 우리 가깝게 사시는 우리 상주 뭐 문경 뭐, 뭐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꽃님들 어, 수국 수국 좋아하시는 우리 꽃님들 수국은 뭐 어느 꽃님이든 뭐 정원에 빠져서는 안 되는 수국이고 수국은 뭐 너무너무 다 좋아하시잖아요.
어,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키워서 더 키워서 판매를 한다고 그래요. 지금 아직 키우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도 이렇게 큰데도 더 키워서 더 키워야 된다고 하네요. 어, 모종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애들 모종은, 포트 애들은 모종은 판매한다고 해요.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지금도 판매가 되고요. 판매할 수 있다고 해요. 모종은. 그리고 이제 뭐 봄에 이제 또 여름, 초여름, 어, 그때도 오시면 어, 그때는 뭐 얘네들 뭐 너무너무 이쁘게 피어 있겠죠. 유월달, 음, 여름에, 초여름에 어, 수국 꽃구경도 하시고 또 모종도 사다가 또 심으시고 그러면 되겠어요. 사실은 이제 뭐 여름에 심는 것보다 음, 이쁜 꽃 보려면 어, 지금 사서, 지금 사서 심고 겨울을 나고 어, 여름에 꽃을 피면 더 꽃도 좀 잘 피고 이, 어, 그런 얘기도 있어요. 지금은 이렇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꽃 봤어요. 아, 이거 너무너무 잘 해놨더라. 우리 용성 구독자 언니가. 아이고, 여기 한번 가보자 이래서, 아이고, 오늘 한 차 타고 이렇게 또 와서 어, 상주까지 와서 이렇게 수국 이렇게 꽃 구경하고 갑니다. 여기까지 또 봤습니다. 와, 가까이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와, 가을에도 이렇게 핑크 물들어 가지고 이렇게. 아, 여름에도 얼마나 이뻤겠습니까? 세상에. 와,
그냥 막 잘라가지고 막 가지고 하다가 나중에 와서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안 했으니까 이러는
와, 너무너무 수국이 진짜. 이야, 수국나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수국나무. 요렇게, 요렇게. 완전히 수국나무. 요렇게, 이렇게 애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와, 요 사장님은 이제 법인으로 이렇게 농장을 운영하시고, 사장님은 거의 뭐 수국 박사님 아닐까 싶네요. 이야, 저 핑크, 저 보세요. 저 핑크, 연핑크. 야, 너무너무 이쁩니다, 저거. 와, 와, 멋지다 진짜. 핑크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아, 이 가을에도 이렇게 수국이 너무너무 멋지네요, 진짜. 이야, 키가 이렇게 큽니다. 제 키 한 배 반, 두 배. 와, 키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무로. 완전히 뭐 수국 나무입니다, 나무. 이렇게 나무로.
와, 뭐, 이 폰을 막 위로 막 올려야 됩니다. 막 어마어마해서. 이야, 멋지다, 진짜.
그럼 제일 좋은 그게 아주 그게
아이고, 끝도 없다.
아니, 수국은 이거 꽃 그래야 옆에서 내년에 꽃이 핀다.
<laughs> 아이고, 언니 보라색 꽃 많다고 여기, 여기 보라고.
우리 꽃은 꽃은 이제는 살 다 이거 이거 어, 겨울 나면서 이게 막 이만큼 말아들어가요 전부 다.
와,
죽, 죽잖아.
아, 말라 들어가요.
죽어가 올라오잖아.
음, 그럼 그대로 놔둬도 되네.
예?
나 또 봄에만, 봄에 한 삼월 달에 잘라내고.
그래 놔두더니 보면 또 이게 좀 죽었는 건 좀 잘라 잘라내고.
잘라내고.
근데 얘, 이거
어마어마하죠?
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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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가.
이야,
Endless Summer.
얘가 Endless Summer.
예, Twist and Shout.
이야,
아니 Bloomstar Bloomstar.
블룸스타.
예, 예.
엔들리스라도 가지수가 여기까지 여러 가지 있잖아.
바로 여러 가지입니다.
월동은 너무너무 잘 되고요. 그죠?
월동은 Endless Summer는 다 돼요. 예.
다 되는데 이제 더 또 강한 게 있겠지.
뭐, 어, 삼십 도까지 뭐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 안에 Endless Summer Twist 있네 이거.
트위스트? 트위스트 보러 갈까요? Endless Summer도 뭐, 어, 예, 품종이 또 다양하니까. 트위스트.
이게 트위스트라는 게.
이렇게 보라고. 어떤 게 트위스트입니까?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왜 우리 밭에는 계속 분홍 꽃만 피해?
이야,
엔들리스가.
얘가 트위스트, Endless 트위스트.
새파란 꽃이 보고 싶은데.
Twist and Shout.
음, 아우, 이쁘다.
그럼 우회 돼요. 예?
응?
꽃을 새파란 꽃을 피우려 그러면 우회 되는데 밭에.
사장님, 얘는 산수국 같아?
그러니까 트위스트 이, 일반 원형 수국에서도 수국 중에서도 이 산수국처럼 생긴 것은 이거 Twist and
응. 어, 산수국.
트위스트가.
Shout입니다.
어, 산수국처럼 생긴 건 트위스트. 이거 모종 판매돼요?
모종 판매.
예, 있어요.
있어요?
이런 것도 하나 받아가요.
이런 건 얼마입니까, 사장님? 모종?
전 사무실에 있는 거 한 대에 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대에 만 오천 원? 모종?
완전 햇빛 강한 거.
오,
예, 강한 거 그런 거 좀 모종 좀 해.
모종.
다 되니까 이거 햇빛 보면
한 대 만 오천 원이라고 해요. 이렇게 Endless 트위스트. 트위스트? 이렇게 찍어 보아요. 어, 산수국 흡사합니다. 산수국.
야, 산수국하고 진짜 비슷하다.
음, 산수국
그냥 우리가 많았던 겁니다.
흡사예요. 이렇게. 야, 저 봐, 막 색깔이 막 완전 가을가을 막. <laughs> 가을가을하다. 어? 와, 키가 <laughs> 나보다 더 커. 어? 대단해. 이렇게 수국을 나무로. 야, 정원에 이렇게 있으면 진짜 멋진 정원이다. 이렇게 정원에 이런 거 몇 그루만 있어도. 응? 야, 더 키워서 이거는 판매 안 되잖아요. 뭐, 키 큰 건. 키 큰 애들은 더 키워서 판매를 한다고 해요. 나무로. 그러니까 나무로 판매를 하는 거죠. 야, 요거는 다 이제 Endless Summer. 이렇게. 야, 수국밭입니다. 수국밭. 또 멋진 수국 이렇게 와서 보네요. 이 가을에.
이게 트위스트라 하나?
가을이 다가가기 전에.
응? 또 산수국 같다.
예, 트위스트. Endless Summer인데 트위스트.
야, 수국이 뭐 이렇게 지고 뭐 핑크물로 들고 해도 이렇게 너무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 여름에, 초여름에 유월달, 유월 말 초여름에는 얼마나 더 이뻤을까요? 아유, 상상이 안 가네요. 아, 요렇게 또 찍어 보아요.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와, 산세도 좋고 막 저기 막 단풍이 들어가지고 막, 와, 상주는 또 이렇게, 야, 이렇게 찍어 보아요. 세상에, 이건 막 꽃이 막 한 다발입니다. 한 다발. 꽃으로 막 한 다발. 와, 잎은 안 보여. 꽃으로 한 다발이야. 꽃. 야, 요렇게 <laughs> 꽃으로. 이야, 요, 요 한 그루에서 세상에. 아, 이쁩니다. 아, 키가 너무 커가지고요. <laughs> 제가 막 카메라를 높이 손을 번쩍 들어서 이렇게 찍어 봅니다. 야, 지금도 막 핑크핑크하고 막 완전 나무 키가 막 대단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나무 수국이네요. 이런 거 저거네. 와, 한 그루, 한두 그루만 있어도 아주 존재감이. 야, 이거 다 키워서 한 그루에 얼마씩 팔려나 궁금합니다. 아, 이렇게 궁금하시고 그러면 여기 상주예요. 산, 상주의 한울농원이라고 해요. 어, 상주 가깝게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꽃 구경도 하고 여름에 초여름에 수국 구경도 하시고, 모종은 싸네요. 의외로 모종은 쌉니다. 어, 모종 내가 크기는 아직 안 봤는데 뭐 만 오천 원이면 어, 다양한 모종이 있다고 해요. 어, 괜찮네요. 수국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수국도 보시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 종류가 아주 많다고 해요.
상당히 저렇게 들어간다.
목수국, 떡갈리, 뭐 엔드레스 뭐, 뭐 수국이 뭐 매 수천 가지라고 우리 여기 사장님 말씀은 수천 가지일 수가 있다고 하네요.
지금 지금 현재 이 수국의 꽃을 정말로 좋은 상태로 핀 상태로 폈을 때는 정말 어느 것든지 다 좋잖아요. 핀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하면 좋지만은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하지만 그보다도 월등하게 길게 한 달 이어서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 거를 한 달도 한 달 피는 꽃이 어디 있어요? 저 저기 저 배롱나무 저 꽃이야. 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 게 그렇지. 그게 한 번 피던 놈이 오랫동안 피네. 이거는 하, 오랫동안 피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요거 만들어진 놈이 오랫동안 피가 있잖아요. 다른 놈들은 피고 좀 요송이 지고 나면서 다른 송이 피, 다른 송이 꽃이 피가 그런 것이지. 자, 방금 저 원형수 저런 같은 경우도 꽃이 한번 피가지고 빨리 아니고 예.
우리 사장님 말씀은 여름부터 지금까지 오랫동안 핀다.
그 송이는 지고 또 덜 피는 송이가 꽃이 피고 이런
벼룩나무는 백 일 동안 피지만
꽃이 그 어느 정도 질, 질락할 때는 잘라, 꽃을 잘라 버렸거든.
잘라가 그렇게 예를 상업적으로 하지는 못하면 좀 잘라내면 뭐
오랫동안 핀다.
아니,
남아있는 꽃이 더 보기 좋잖아요.
그래도 모양을 연락하면
사장님, 사장님, 수국은 그러니까 유월달 초여름부터 지금까지 오랫동안, 오랫동안 몇, 몇 달?
예. 예. 예.
육 개월?
<laughs>
<laughs> 벼룩나무는 백 일이고, 어, 수국은 더 오랫동안 핀다. 그죠?
예.
아이고, 이렇게 찍어봐, 찍어봤습니다. 우리 가까이 사시는 분들 또 뭐 인터넷 판매도 될까요? 택배? 주문하면? 택배도 보내줘요?
예.
택배도 보내준다고 해요. 이 모종 만 오천 원, 뭐 또 품종마다 좀 틀리겠지만 엔드레스 썸머 같은 경우는, 어, 모종 만 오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어, 수국에 관심 있고 궁금하신 분들은, 어, 한울 사장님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요. 전화해서, 어, 문의해 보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이런 애들은 이제 모종이다, 그죠? 요런 건 이제 판매가 다 되네, 그죠?
예. 예. 예.
이제 품종마다 가격은 틀리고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예.
그냥 한 포트 무조건 만 오천 원.
예.
예, 알겠습니다.
음, 그럼 뭐
이야, 값이 대박이네요. 싸네.
옥수수 좀 찍어 아, 옥수수 똑같아. 어, 똑같아.
보통은 아니
이제 아까 그 본 애들 중에 이제 그런 이제 예, 모종 애들입니다.
가지가지 가지가지
와.
이름을 알아야 되고.
무조건 요런 애들 그냥 뭐 품종 상관없이 뭐, 어, 다 뭐 만 오천 원이라고 해요.
아, 참 다른
그냥 강아지 같으면 그냥 무조건 김서방네 강아지, 박서방네 강아지 할 거 그냥 강아지.
그냥 강아지, 어, 김서방 강아지, 박서방 강아지 할 거 없이 그냥 품종에 뭐, 뭐 상관없이 무조건 그냥 요 모종 한
왜?
아니 아니 아니.
포트, 한 포트 만
뗄라크에 안 빠져가지고.
응?
오천 원. 이런 건 다 판매 가능하다고 해요.
아, 안 빠진다고?
이런 거 다 판매,
땅이 붙었나 봐요.
아, 그런갑다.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요런 애들 모종.
네, 안 빠진 땅, 땅에 저 뿌리 내리네.
근데 나인 나이트만 빼고 주면서 나인 나이트는 두, 두 폭 있으니까.
이야, 이렇게 찍어 보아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빼돌려 하네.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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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장님 이거 한번 빼보이소. 응.
안 빠져.
골라. 엔드레스 썸머, 어,
앞에 거 빼고 빼면 되는데.
어느, 어느 거,
산수국 같이 생긴 거.
안 빠져. 밑에 뿌리는
어느 거 빼려고? 요거, 요거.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뺄라. 두, 두 가지.
별로가 안 잘 안 빠지면 옆 돌려.
이게 뿌리가 내렸네.
그래, 뿌리. 그러니까 바로, 바로 땡이 잘 안 되나?
뿌리가 되겠다.
만 오천 원이면 진짜, 어?
아, 실하다. 나라.
돌려, 돌려, 돌려.
만 오천 원이면
돌리고, 하면 되는 게 돌리고, 이게.
진짜 싸게 파시네.
우와, 실하다 뿌리.
응?
이야.
예, 예.
사장님 이거 개인이 아니고 법인으로 운영하시니까 싸게 팔 수가 있는 거지.
그것도 안 뿌리 많이 덮으면 많이 있는 거.
<laughs>
이거 한 개 누르면 되겠네.
요거 누르면 되겠네.
이야,
요거, 요거 잘라가지고 한 개 누르면 되겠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
어, 이렇게 관심 있는 분들은 와, 이렇게, 이야, 이쁘다.
누르면 되겠네. 눈만 깔고. 그래.
요런 거 만 오천 원.
샌들에서 쓰는 이거는 다 그냥 동일하게
사장님, 그럼 얘네들 봄에 사서 심는 것보다 지금 가을에 심는 게 더 좋죠?
예.
그럼 내년에 꽃이 더 잘 나오죠?
뭐 하여튼간에 이제 겨울철 내내 자라면서 이제 생육이 조금이라도 진전이 되기 때문에 내년 봄에 더 빨리 뿌리가 내려요.
어. 내년 봄에 더 빨리 뿌리가 내리고 꽃도 많이 피우고, 어, 봄에 식, 식재하는 것보다 지금 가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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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지금부터 내년 봄에 이파리 떨어졌을 때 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네. 아, 지금 심는 게, 야, 겨울을 잘 나고 지금 심는 게, 어, 더 뿌리를 잘
꽃은 보지 마라.
꽃은 뭐, 이제 뭐, 보든지 말든지.
내리고 꽃도 피우고, 어, 이렇게 찍어 보아요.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뿌리만.